꼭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주어가 달라도 꼭 들어간다. 이 부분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하나를 외우셨더라고요. 외우셨더라고요. 주어가 같을 때만 연계어가 들어간다. 근데 그렇게 말 안 했어요. 주어가 달라도 연계어가 들어갈 때가 있다. 이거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뭐죠? 문장 간 의미가 연계가 되면 주어가 달라도 연계어가 필요하다. 이 얘기죠. 그래야 논술이에요. 네, 안 그러면 어, 하나하나 나열해 놓는 나열이라고 말을 하지 논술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자, 나열 문장 말고 논술 문장 연계어. 그 다음에 뒤에는 반드시 교사 과제 하나. 구체적으로 여기도 교사로 쓰면 좋은데, 네, 이 부분 세 번째 문장에서 교사 과제 쓰기가 내가 좀 부담스러운 논제다. 그렇다면 조금 더 넓은 거시적 차원에서 뭐 정부라던가 음, 대소로 갈게요. 정부 혹은 국가죠. 정부, 그 다음에 교육부로 갑니다. 네, 그 다음에 그 정도까지. 네, 시도교육청까지 내려가지 마시고요. 조금 굵직하게 정부는 교육부는 요 정도로 네, 하나만 선택하면 돼요. 하나만, 주체를 하나만 선택하시고 행재정적 지원이 나왔을 때가 정부가 들어가요. 일반적으로 행정적으로 그 다음에 돈을 준다거나 음, 그래서 행정 체계를 바꾼다거나 돈을 준다거나 할 때 정부의 과제가 되는 거고, 웬만한 논제는 정부가 들어가질 않아요. 대부분은 교육부가 들어가게 되죠. 네, 그래서 주체가 누구냐는 중요하죠. 그래서 마지막에 교사 과제 넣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 단계죠. 자, 결론의 기본 단계는 네, 첫 번째 줄 이상으로 무엇 무엇을 살펴보았다. 첫 번째 한 줄이 도입이고 나머지 세 줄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심화 단계는요. 바로 문장을 하나 삭제하면 돼요. 네, 첫 번째 심화 단계 가장 난이도가 낮은 수준은 문장을 삭제하면 됩니다. 자, 몇 번을 삭제해요? <laughs> 사 번을 삭제하면 안 되죠? 일 번을 삭제합니다. 그래서 일 번 이상으로 무엇 무엇을 살펴보았다. 자, 지난주 우리가 이 주 전에 공부했던 네, 어, 서론 쓰기, 본론 쓰기, 결론 쓰기의 심화 단계 다시 한번 복습해봤어요. 머릿속에 잘 정리가 되어 있지요, 여러분들? 네.